마지막 나팔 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창세기 15장 5절로 7절을 통하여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최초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배웠었습니다. 동일하게 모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는 시간을 적용하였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찬송가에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가사의 찬송가를 찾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찾을 수가 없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대부분 예수님의 보혈을 믿음으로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는 찬송만 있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찬송이 없었습니다. 적지 않게 놀랐습니다. 이럴 수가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바로 유튜브로 검색을 해보았더니 신경희 목사님의 작사 작곡의 복음성가를 한 곡 찾았습니다. 오직 한 개 유일했습니다. 들으면서 은혜가 되었으며 오직 믿음으로 얻는 의롭다 함을 받는 삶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제 자신이 작사 작곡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저는 음악에 대한 은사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두 손으로 동시에 피아노를 칠 수 있는 건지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두 손으로 20개의 손가락으로 동시에 피아노를 친다는 것은 기적 그 자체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그렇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음악에 대한 은사를 조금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은사로 연주하고 노래하는 것을 겸손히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이 있다면 저의 설교를 듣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뮤지션들을 통하여 복음성가가 많이 작곡되어 나와서 함께 기쁨으로 새 노래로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16장 6절로 11절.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주제, 이 어려운 환경을 피하여 도망가면 상황이 좋아질까? 묵상 내용, 오늘은 탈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속한 군대와 직장 그리고 가정과 사회에서 벗어나 탈영하여 도망갔습니다. 직장을 바꾸었습니다. 가출하였습니다. 사회를 벗어나 자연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당한 환경을 감당하지 못하고 탈영하여 피하여 도망갔습니다. 과연 환경을 바꾸면 상황은 좋아질까요? 여종 하갈은 아브라함의 첩이 되기 전에 아무 문제가 없이 잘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사라의 제안과 아브라함의 동의하에 아브라함의 첩이 되어서 동침하게 되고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주인 사라의 종의 신분에서 갑자기 아브라함의 첩의 신분으로 상승하였습니다. 그러자 마음의 교만함이 고개를 들고 일어나 여주인 사라를 멸시하였습니다. 아이도 못 낳는 본부인이라고 깔봤겠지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이를 못 낳는 서러움은 동일합니다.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해요. 참 어려운 마음과 인생의 고통입니다. 아이를 갖고 싶어도 갖지 못하는 서러움과 어려움이지요. 인생이 어찌 자기 뜻대로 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자기 밑에 있는 여종이었는데 남편의 첩으로 주었더니 임신을 하고 나서 할 말 못할 말을 퍼부어대니 이런 서러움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만만한 게 남편이에요. 남편 아브라함한테 바가지를 퍼부어댑니다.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도다. 남편 아브라함도 난처하지요. 본 부인에게서 자식이 나와야 하는데 이게 인생이 뜻대로 안 되니 답답하지요. 아브라함도 와이프 바가지 긁는 소리를 들으면 마음이 어렵습니다. 억장이 무너지지요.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해결책을 제시해 줍니다. 아무리 내 첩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당신 수중에 있는 여종인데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 사라가 그때까지 받은 서러움과 어려움과 인격적인 모독과 멸시를 10배, 20배로 되갚아 첩 하갈에게 퍼부어대며 온갖 학대를 하였을 것입니다. 분이 풀릴 때까지 퍼부었을 것이며 사람 대접을 안 해줬겠지요. 여종인데요. 첩 하갈은 인생이 좀 풀리나 싶었었는데 갑자기 인생의 막다른 골목길에 들어섰습니다. 길이 안 보입니다. 날마다 여주인 사라의 얼굴을 보고 그 퍼부어대는 말과 학대를 받는 것은 이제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꼴보기도 싫은 거지요. 답이 안 보입니다. 해결될 기미가 안 보입니다. 부족장 아브라함의 첩이요 자식까지 임신하여서 너무도 기뻤었는데 자신의 언행을 근신하여 조심하지 못하고 날뛰었으니 자업자득입니다. 여주인을 존경하고 겸손하게 순종을 잘 했어야 했었는데 기고만장하여 교만을 행하고 여주인을 업신여기고 멸시하더니 참담한 환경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이 고난의 환경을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밤에 잠도 잘 못 잡니다. 마음고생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니었거든요. 밤새도록 생각한 것이 죽을 게라고 이 생각 저 생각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며 밤새도록 생각합니다. 이 환경을 벗어나보자. 탈영을 하자. 여주인에게서 벗어나서 독립하여 살아가자. 이 고난의 환경을 벗어나고 환경을 바꾸어 보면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까. 틈을 타서 드디어 도망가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본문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하갈이 탈출하는 데 성공하여 샘물 곁에 있을 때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의 결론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라입니다. 즉 환경을 바꾸지 말라입니다. 그 어려운 환경은 전지전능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여 주신 환경입니다. 하나님이 설정하여 주신 환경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설정하여 주신 환경은 하갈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입니다. 또한 자기 자신이 성숙하지 못해서 자업자득으로 얻은 환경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설정하여 주신 환경을 통하여 사람은 배워야 할 것을 배웁니다. 연단받아야 할 부분을 연단받습니다. 인격이 연단되고 자기 부인을 배우며 마음을 비우는 것을 배웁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자신의 자아를 죽이는 기회가 됩니다. 특별히 환경보다는 사람과의 관계로부터 오는 어려움이 가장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사람과의 관계를 통하여 오는 어려움을 통해서 배우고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를 배우게 하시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 환경은 도저히 감당하기 힘드니 이 환경을 벗어나고 환경을 바꾸고 사람을 바꾸어 보자. 그러면 상황이 좋아지겠지. 그러나 환경을 바꾼다고 해서 상황이 결코 좋아지지 않습니다. 더 상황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졌지 결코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이전 환경의 사람과 비슷하거나 더 안 좋은 사람을 만나서 또 사람과의 관계가 더욱 미로 속으로 빠지며 힘들어집니다. 결코 좋아지지 않습니다. 환경을 바꾸나 안 바꾸나 별반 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갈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정답은 원래의 환경으로 돌아가서 여주인의 수하에서 복종하는 것입니다. 원래의 인간관계를 잘 풀어나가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원래의 환경에서 인간관계를 잘 풀어나가고 그 환경을 잘 적응하고 성공해야만이 하나님은 더 좋은 환경으로 바꾸어 주실 수 있습니다. 인간 자신이 스스로 감당하지 못하고 환경을 바꾸려고 하면 안 됩니다. 먼저 하나님이 설정해 주신 환경에서 잘 적응하고 인간관계를 잘 풀어나가면 하나님이 알아서 때에 맞춰 환경을 바꾸어 주시고 사람과 주인도 바꾸어 주시며 인간관계도 다시 설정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환경을 스스로 결정하여 바꾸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이 환경을 바꾸어 주실 때까지 기다려라입니다. 하갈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서 여주인 사라에게 순종하고 복종하였을 때에 인생은 풍성한 열매를 맺히며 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적용사항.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설정하여 주신 환경이 가장 최선의 환경입니다. 이 환경에 잘 순응하고 인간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맺어나가며 화목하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기 전까지 절대로 탈출하지 않겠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환경 가운데서 감사하며 순종하면서 화목하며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이 제게 주신 환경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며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2월 18일 금요일 새벽 5시.